나는 요즘 주말에 집안 청소를 하고 있다. 나는 먼저 부엌에서 청소를 시작한다. 그것이 집의 심장이기 때문에. <laughs> 그 다음에 욕실, 침실, 그리고 마지막으로 거실을 청소한다. 원호야, 아파트를 청소할 때 어디서부터 시작해? 당신은 오래된 것들을 버리나요? From 루디삭. 와, 진짜 딱 그냥 전달하고자 하는 의미만 딱딱딱딱 전달하는 느낌이다. 그것이 집의 심장이기 때문에 굉장히 문학적이고 굉장히 아름다운 <laughs> 내가 옛날에 봤던 그 짤 중에 또 그런 게 있더라고. 할부 물어보는데 어떤 외국인께서 모든 계절에 이렇게 얘기하는 게 있더라고. 그런 거 보면은 정말 너무 아름다운 말들을 하지 않나. 원호의 청소 루틴. 이제 해외는 어떤지 모르겠는데 나 같은 경우는 부엌이 큰 의미가 없는 곳이라서 심장이라고는 생각을 안 하거든. 그래서 나는 거실, 내가 가장 많이 있는 공간 거실이 나의 심장이 아닐까, 우리 집의 심장이지 않을까.